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제가 <laughs> 간단하게 보는 걸로 해서 하나 준비했는데요. 내가 짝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이 과연 나를 보게 될까요? 라는 카드로 해서 원카드로 준비를 해봤어요. 1번부터 3번까지 내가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생각하고 한번 번호로 골라봐 주시고요. 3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리딩 하도록 할게요. 2번. 1번 뽑으신 분은 Guild of Dreams, 꿈의 분야라고 해서요. 내가 너무 이 사람을 사랑해, 짝사랑하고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은요, 그게 있어요. 어떤 사랑에 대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운다라고 생각질 않아요. 사랑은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지금 조금 이거를 자리를 좀 바꿀게요. 이게 자리가 이렇게 돼야 돼요. 왜냐면 이분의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분에게 지금 내가 짝사랑하고 계시는 분이 굉장히 종교적으로 굉장히 믿음이 강하신 분이에요. 믿음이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짝사랑하고 있고 이 사람과 어떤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고 이 사람이 나를 봐주길 원한다면 나도 어떤 종교적인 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 신앙에 대한 어떤 큰 영적으로 연결되는 걸 원하시는 분, 종교적으로 영적인 연관이 연결이 되는 걸 좋아하시는 분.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여자를 만난다, 남자를 만난다, 그럼 같은 종교 내에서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위기고요. 그렇게 해서 만난다 그러면 어떤 열정이 상승될 수 있는 심리 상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내가 꿈꾸는 걸 원하는 걸 거둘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분이 만약에 교인이에요. 그러면 이분이 다니는 교회를 다니시던가 절을 다니시던가 아니면 이분이 뭐 꼭 종교가 아니더라도 이분이 하고 있는 일, 이분이 하고 있는 분야의 어떤 카페가 자동차 카페를 좋아한다던가 아니면 뭐 드론 같은 걸 좋아한다던가 뭐 하는 어떤 그런 모임이 있잖아요. 그런 모임 내에서 만나시는 것도 좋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분의 눈에만 들어오는 이분에게 내가 있어 라는 것만 보여주면 바로 눈이 가요. 관계 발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방법이기도 해요. 내 꿈의 분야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나오잖아요. 그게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분의 어떤 이분이 좋아하는 분야 내에서 만났어요. 만나서 내가 당신을 좀 좋아하고 있어 라는 거를 좀 내색을 하고 티를 낸다고 하면 금방 이분도 나에 대한 어떤 열정, 저 사람이 이런 생각지 않았는데 괜찮네 해서 만나기 시작하면 그 열정이 그만큼 상승이 커진다는 거, 배로 커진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관계가 내가 꿈꾸던 걸 이룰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1번 분은. 그러면 1번 분은 조금 머리를 많이 쓰셔야 할 것 같아요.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머리를 굴리셔야 할 것 같아요. 이분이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를 파악을 좀 빨리 하셔야 할 것 같아요. 2번 분은요. 과연 그분이 나의 짝사랑에 응해줄지 나를 바라볼지에 대해서 본 거잖아요. 이분은 좀 생각보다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렵다라는 게 이분이 나를 안 본다라는 게 아니라 이분이 나를 보게 만들기까지에 걸리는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이분 성격이 워낙 묵뚝뚝하다라고도 볼 수 있고, 묵뚝뚝하다 보시면 굉장히 차가워요. 성향이 차갑고 누군가를 이렇게 배려해 주는 데 있어서 조금 부족하신 분이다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나에게 좀 상처되는 행동, 말 이런 것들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라는 거를 눈치를 챈다거나 내가 만약 너를 좋아하고 있다라고 고백을 한다거나 그랬을 때 이분은 나에게 좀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좀 이분은 내가 본인이 나에게 관심이 생겼는데 내가 했던 말들이 있고 내가 못되게 군 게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데 있어서 좀 머뭇머뭇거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을 나를 보게 하려면 좀 용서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나는 그때는 까먹었어요, 잊었어요 라는 그런 뉘앙스가 좀 보여야 될 것 같고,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이분의 심리적인 상태는요, 굉장히 불안정하고 좀 화가 많아요. 성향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묵뚝뚝한 성향에 남에게 배려할 줄 모르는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그런 모습에 스스로가 좀 화를 많이 낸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좀 내가 어떻게 해주느냐는 백합 카드가 나와요. 나의 어떤 넓은 아량이 있는 모습, 포용할 수 있는 모습, 따뜻한 모습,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 나의 그런 향에 취하게 하라는 거죠. 나는 당신이 그렇게 해도 난 너를 배려하고 너에 대한 생각을 하고 너에 대한 생각을 존중해준다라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 오랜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분이 나를 보게 하려고 한다는 건. 본인이 마음을 열기 전에는 좀 많이 힘드실 수 있어요. 당장에 원하신다 그러면 그건 좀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2번은 여기까지 리딩할게요. 3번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뽑으신 분은요. 이분은 굉장히 열정적인 분이에요. 이렇게 보면 Flame of Inspiration이라 그래서 흡입력 있는 불꽃이라는 카드예요. 굉장히 이분은 내가 당신을 좋아하고 있다라는 걸, 짝사랑하고 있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모른 척 할 뿐이에요. 내가 괜히 민망해 할까봐, 좀 그럴까봐. 근데 아마 이분이 나를 보면서 어떤 아이디어가 좀 샘솟는다? 뭔가 나를 보면서 아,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짝사랑하는구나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가 자꾸 떠오른다는 거죠. 나를 볼 때마다 헛웃음이 나오고 미소가 짓게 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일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고, 마음이 열린다라고 봐야 돼요. 차츰차츰 마음이 열리는 것도 있으시고, 그리고 좀 주변 지인분들의 도움을 좀 받는 것도 좋아요. 직장 동료이거나 어떤 친구 관계거나 지인이거나 이랬을 때 주변 친구들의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 이분이 마음을 돌리는 데 있어서 좀 빨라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심리적인 상태도 이분이 좀 많이 긍정적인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조만간에 소식이 올 것 같아요. 어떻게 하자라는, 지금 1번, 2번, 3번 중에서 가장 긍정적으로 나왔고, 아마 이분이 나에게 왔을 때는 활활 타오르는 용광로 같은 사랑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벨라였고요. 오늘 재미삼아 짝사랑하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짝사랑을 하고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한번 원카드로 다 뽑아봤습니다. 너무 짝사랑 오래 하지 마시고요. 한번 용기 내서 고백도 해보시고, 고백해서 차이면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잖아요. 우리 한번 10번 찍어보도록 하죠. <laughs> 힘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벨라였습니다.